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주식이 아니라 주식 모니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IT 리뷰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도 영상을 제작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네이버 카페 유튜버 통틀어서 가장 많은 질문 중 top3 안에 드는 것이 이 모니터 몇 인치 써야 되나요? 이런 질문이 참 많았습니다. 댓글로 알려드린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조금 뭐 원론적으로 짚고 넘어가면 질문 자체가 약간 잘못된 것이 있습니다. 몇 인치 써야 하나요? 라는 질문 자체가 사실은 조금 잘못된 질문입니다. 이제 인치보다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이 해상도입니다. 제 영상을 보고 이 영상 안에서는 창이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왼쪽이 좀 잘렸습니다. 여기 좀 더 있습니다. 실제로는 많은 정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본인의 화면은 뭐 하나, 둘, 셋, 네 개, 세네 개 정도만 채워도 꽉꽉 차고 많은 것을 띄워놓을 수가 없다. 모니터를 듀얼로 아니면 3개까지 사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은 모니터를 인치를 더 큰 것을 사야 되는 것인가, 이런 질문이 참 많습니다. 본인의 모니터가 예를 들어서 이만한 크기인데 이만한 크기의 모니터를 바꾸면 여기서 4개, 3개 보여줄 수 있는 것을 여기서는 7개, 8개 보여질 수 있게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매우 잘못된 생각인데 인치가 커져서 많은 것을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해상도가 커졌기 때문에 많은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모니터를 한번 보시면서 나는 이 해상도가 맞는지 안 맞는지 우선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바탕화면에 우측 클릭하시면 디스플레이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들어가시면 디스플레이 해상도 해가지고 2560 곱하기 1440으로 되어 있습니다. 2560 곱하기 1440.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QHD급 해상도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저는 QHD급 모니터이기 때문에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 키움 현재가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조금 크게 나와 있는데 기본 크기로 바꿔볼게요. 이게 저의 해상도에 맞는 기본 크기입니다. 이렇게 기본 크기로 보니까 이 정도가 되고 이것을 몇 개까지 띄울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띄워보니까 8개까지는 뭐 시인성 좋게 띄워주고 밑쪽에 이제 칸이 좀 남아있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띄우면 뭐 4개를 밑으로 더 띄울 수 있지만 정확히 보이는 것은 8개까지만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제 저는 32인치의 QHD급 모니터입니다. 자, 여기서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 HD급이라는 해상도만 가지고 32인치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24인치로 다운그레이드를 하더라도 여기 8개는 그대로 띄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이것을 40인치로 늘려도 여기서 더 담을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8개는 고정적으로 여기까지만 띄울 수 있습니다. 즉 이 해상도는 모니터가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 크기를 말하는 거고, 요것은 물리적인 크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요거 다시 한번, 해상도는 정보력의 크기, 인치는 물리적인 크기가 됩니다. 해상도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모니터 이상으로는 해상도를 지정할 수 없고 그 아래로는 해상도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급으로는 QHD 밑에 FHD급이 있습니다. Full HD급이죠. 요것은 1920 곱하기 1080이 됩니다. 50% 이상, 절반 이상이 이 급을 사용하지 않을까 싶은데 1920, 1080 여기 있죠. 자, 해상도를 한 단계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20 곱하기 1080으로 해상도가 한 단계 급을 낮췄고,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메뉴 부분의 글자를 보시면 더 큰 걸 볼 수가 있죠. 조금 더 글자가 시원하게 크게 볼 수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다른 점은 정보력의 차이가 나겠죠. 아까 전에 8개를 채우고도 밑쪽에 칸이 많이 남았는데 이제 6개를 채웠지만 밑쪽은 사실 이만큼 잘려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만큼 지금 내린 거거든요. 아래쪽으로. 그래서 6개를 채울 수 있지만 잘린 것까지 차이가 난다. 똑같은 모니터 화면이라도 Full HD는 예를 들어서 5개 담을 수 있는 걸 QHD는 10개를 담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을 기본을 받고 그 다음에 Full HD를 금방 받고 그 아래 HD를 쓰는 분들도 아직 계실 겁니다. 이것은 이제 조금 오래된 해상도죠. 최근에는 잘 안 쓰는 해상도긴 한데 이 HD 해상도 720 곱하기 1280 해상도를 쓰면 2개 정도는 날아가겠네요. 두 개 하고도 반 잘리는 정도의 더 작은 정보력을 전달하게 될 것이고, 반대로 UHD, 대중적인 모니터 중에서 해상도가 가장 큰 편인 UHD급, 여러분들 지금 TV 살 때도 UHD급 TV로 많이 사잖아요. 그죠? 그러면 보시면 이 Full HD급이 이만큼 정보력인데 이렇게 이렇게 거의 Full HD급의 4배 정도 되는 해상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인 산술로 이 6개가 보이는 정보력 곱하기 4개까지 간다면 24개의 화면까지도 띄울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제가 쓰는 QHD는 아까 전에 한 8개 정도까지 띄웠다면 이제 UHD는 훨씬 많은 정보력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의 모니터로 정말 많은 창을 볼 수가 있다. 자, 지금 계속해서 Full HD급 모니터에서는 네이버 포털 사이트 화면을 보면 이 정도의 사이즈를 볼 수 있습니다. 시원시원하게 뭐 글자도 잘 보이고 정보력을 보면 되는데, 여기 검색창이 있고 그 밑에까지는 여기 오늘 읽을 만한 글 해서 여기 메뉴까지 볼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제가 원래 쓰고 있는 2560 곱하기 1440 QHD급 해상도로 바꿔보겠습니다. 아까 전보다는 글자 크기는 조금 작아졌지만 이 검색창부터 밑으로 쭉 보면 FHD, Full HD급에는 여기까지 잘렸다면 여기 밑에까지 정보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좀 이해가 가실까요? 인치가 문제가 아니라 해상도에 따라서 이 크기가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HTS로 들어오면 Full HD급에서 6개를 유지해놨는데 여기 더 여유 공간이 생겼죠. 그러면 하나의 화면을 더 많은 것을 보기 위해서 이왕 살 거 제일 큰 UHD로 사면 어떻겠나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지만 장단점이 있습니다. 많은 것을 담을 수는 있지만 글자가 이제 너무 작아지기 때문에 좀 잘 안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UHD급까지 생각을 하시려면 실제로 한번 가전 매장이나 한번 가셔서 글자 크기가 적응 가능하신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겠고요. 대부분 보통 이제 요 Full HD급 아니면 QHD급 요 둘 중에 하나가 아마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정보는 적더라도 크게 크게 시원하게 보고 싶다 하면은 Full HD, 글자는 조금 작아지지만 넉넉한 정보량을 보고 싶다 하면 QHD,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나와에서 실제 이제 지금 판매되고 있는 모니터들을 보면 컴퓨터 부분에 모니터 사운드, 여기 모니터, 여기 클릭을 해보면 모니터라는 것 자체가 원래는 이제 소모품입니다. 몇 년 쓰면 원래 또 바꿔주고 하거든요. 제조사 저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화면 크기를 보시면 뭐 24인치, 27인치, 32인치, 34인치, 그래서 좀 더 클릭을 하면 39, 40, 43 뭐 크기까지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 밑에 있는 이 해상도가 되겠습니다. 본인의 해상도가 이제 Full HD에 맞다 그러면 Full HD, QHD가 맞다면 QHD, 그거보다 또 더 큰 해상도도 있죠. 여기 4K UHD까지 있고, 이 해상도를 잘 생각을 해보시고 글씨가 약간 작아져도 정보량을 많이 보고 싶다, QHD를 선택을 하고 뭐 27인치가 될 수도 있고 뭐 32인치도 될 수 있고 뭐 그 위로도 볼 수 있지만 27인치, 32인치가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이 해상도가 커지면은 글자가 살짝 작아지는 감이 있기 때문에 인치를 늘려주는 게 좋겠죠. 글자가 작은 것을 큰 화면으로 조금 더 늘리는 형태가 되겠죠. 자, 그렇게 이제 본다면 이렇게 뭐 가격대가 있습니다. 영상 전문가라든지 영화를 많이 본다든지 게임을 많이 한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면 저렴한 걸로 골라서 사시면 됩니다. 비교해 보시고, 자, 이것을 이제 다시 정리를 해보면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 해상도다. 해상도가 Full HD 해상도인데 20인치나 50인치나 거기 나오는 정보량은 똑같다. 그러면 이 인치는 이 같은 정보량을 확대시키느냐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 해상도는 정보량이 많은가고 이 인치는 동일한 정보를 확대해서 보느냐 작게 보느냐의 차이입니다. 저는 해상도를 먼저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인치를 생각하시면 되겠다. 난 정보량이 적어도 시원시원하게 크게 보는 Full HD가 맞다 하는 분들은 뭐 대체적으로 24인치에서 27인치 모니터가 뭐 적절한 것 같고요. QHD급을 사용하신다 그러면 저는 30인치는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QHD로 27인치도 뭐 커버가 가능한데 저한테는 좀 글자가 좀 작은 감이 있더라고요. 근데 나는 이제 글자 신경 쓰지 않고 한 모니터에 정말 많은 것을 담고 싶다. 그러면 UHD 모니터를 사시고 적어도 40인치 이상은 가셔야 글자를 그래도 어느 정도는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뜬금없는 모니터 영상 여기서 줄이고 다음 영상부터는 또다시 주식 공부 영상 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